해봅시다. 노, 노칼로. 예, 김, 예, 김폭력이니까 생각보다 할만해. 제가 어제 해봤거든요. 노칼로. 예. 해보고 좀 뭐 애매하다 싶으면 그냥 칼 한두 개 깨고. 음, 조금 애매하네. 음. 아, 칼방 해야 돼. 이 정도면 하는 게 편해. 칼 한, 한 개만 해요? 두 개까지 안 해야 될 것 같아. 아까 저 뱀에 왔, 뱀에 왔던 거보다 저희 화력이 지금 훨씬, 뭐가요? 칼방패 똑같이 그려져 있잖아요. 그래서 칼방이라 그랬는데 그냥. 어, 칼 따로 방패 따로가 아니야. 칼방패 같이 그려져 있는데 뭐.
한 개 밀면 괜찮? 그거. 바람돌이가 약해서 딜이 안 나와. 어, 속도 시너지라도 줬으면 커셔가 빨라져서 나온다고. 똑같은 것이. 아, 네, 의미 없네, 씨발. <laughs> 아, 그 용, 그 사자 방방 뛰는 거. 어, 그런 족 같은 걸 왜 패치 안 해주지? 오케이, 고. 아이고, 틀렸다. 이 씨발. <laughs> 능지처참. 이번에 안 틀립니다. 아, 나 왜 이래. 딱 잡, 됐다, 이 잡았어. 이 새끼야, 죽어. 딱, 딜 조금 남는 게, 칼 하나 딱 밀면 아까 파티랑 딜 비슷해. 스킬 캔슬 시키네, 이 새끼. 제가 잡으면 돼. 아이키. 아오, 씨, 네 줄. <laughs> 나 그만해 이 새끼야. 사십 줄 거둘이라. 뭐, 뭐 한다고요? 네임드부터? 아, 아니, 아니. 이거 보스 때 일, 이각 다 쓰면 됨. 왜냐면 홀리 아포쿨이나 딜러 이각쿨이나 똑같거든요. 정자극 빨고 쓰면 똑같아. 그래서 일각만 쓰고 그럴 필요가 없어. 이따 히카도르에서 말이야. 일반 몹도 제가 방금 전에 목표 하나 빗 맞춰갖고 몇 줄 남고 그랬어. 다 맞췄으면 저거 잡았는데. 오른쪽으로. 아, 나 또 크리처스 진도 안 했네. 그러니까 타고르 때도 크리처스 치면 안 했어. 존나 좁아요? 개 좁네. 야, 도깨 단단한데? 한 개 더 봐야겠는데? 원게이 말이 맞다. 두 개 다 밀어야 된다.
번개 달려! Good. 여기. <clears throat> 네? 꼬마 쉬운데 안 해도 돼요. 봐요. 얘는 족밥이잖아. 여보 번개 겹칠 때 몇 대 맞으면 죽는데 뭐. 이거 이거 이 패턴 때 맞으면 그냥 살살 녹아. 근데 김폭력 안 녹네. <laughs> 아씨. 나는 한 네다섯 방 맞으면 죽던데. 그러니까. <laughs> 아! 안 돼! 이상해 그게 참. 염황모 패시브에 받는 데미지 감소 그런 거 없어요? 넷마리들 있는데. 어. 그러면 완전 종이짝이어야 되는데. 나 그리고 이게 우리 지금 조합의 문제점이 짤딜이 없다. 어, 스킬 다 돌렸는데도 십 퍼센트밖에 못 가네. 응, 칼방이에. 이거 밀고 보스 가면 돼.
안 해도 잡힐 텐데 이십 퍼센트면. 나랑 컷이요. 어. 정자극 빨고 일, 이각 다 박읍시다. 네, 이각도 박아도 쿨 돈다니까요. 아포 쿨이랑 딜러 이각 쿨이 똑같아. 그러니까 처음에 목표기 쓰지 말고 각성기부터 써요. 그럼 쿨을 미리 돌릴 수 있잖아. 응. 응, 괜찮아. 아포면? 오케이. 구십오 초 예각. 메인? 난 지금, 난 지금 백십 초인데? 정자극 빨았어요? 맞아, 몇, 몇백 개 있다 그랬잖아. 내가 지금 이각쿨이 백사십사 초거든요, 저는. 거기에다 command로 쓰니까 오 퍼센트 더 까이니까 한 백삼십사 초예요, 저는. 아, 너클이, 너클이 마법 스킬 쿨 오 퍼센트 증가네. 이게 고고 가면 돼, 쿨 돌아, 이름. 너클이, 아, 증가였군. 난 너클 가벼운 무기니까 당연히 쿨감인 줄 알았는데. 이게 무기 mastery 따라도 차이가 커요. 캐릭터 각성기 다 command로 쓰거든요. 예, command로 쓰면 오 퍼센트 감소임, 쿨이. 네, 쿨이 백 초가 넘는 스킬이니까 오 퍼센트만 감소해도 엄청 크거든요.
우와, 아프다. 네, 칼 두 개 밀고 왔으니까 이 정도는 까야죠.
하이옴?
하이용 빨리 왔네요.
네.
이제 보스하고 있어요. 아, 이 공파 까니까 이 사르포자 일 패 패턴 헷갈리는 새끼들 존나 많아. 씨발 연환격 반대로 써서 도망치고 미친놈들이. 그래갖고 어제 개지랄 떠니까 나랑 싸움하다가 진짜 전라도냐 그러니까 전라도 맞는가 봐. 삐졌어.
<laughs> 병신 새끼.
그래갖고 <laughs> 서로 차단받고 삼십 분 동안 가만히 있었잖아. 아, 나 세라핌 이 점 일짜리로 간대. 씨발 홍어 새끼들. 시너지 새끼들은 둘 다 구댕이니까 입 꾹 다물고 있고.
아유, 병신들.
아, 노, 노칼 안 된다니까 노칼 한다고 개지랄 해갖고 한 보스 한 세 번 실패하고 나서 내가 못, 못 참고 개지랄 떨었거든요.
그래, 차단해놨어요?
당연하죠. 씨발 새끼들. 용서할 수 없다.
그 닉네임 뭐예요?
뭐더라? 잠깐만.
죽이러 가자, 새끼.
와, 이십마부 디어사이드 새끼가, 씨.
잡으러 가자, 새끼. 어, 뭐였네? 뭐였다. 야, 야, 이 세상에 씨발년아. 우리 돌아다오.
어디 갔어? 공.
야, 야, 아, 아, 야,
<clears throat>
여기서 개가 진노.
아, 좋다. 저희 여기 피씨방에 진돗개 한 마리 있습니다.
어, 진돗개요?
예, 주인 아저씨가 키우는 거.
순혈입니까?